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석유화학 시간이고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국석유화학협회가 발간한 미니북 두 번째 이야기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미니북의 겉표지고요. 어, 요 페이지는 그 한국의 그 석유화학 산업의 그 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 세계에서 화학산업 규모가 세계 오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아주 의미가 큰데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는 석유가 한 방울도 나지 않습니다. 석탄도 옛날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거의 없고요. 아, 그 다음에 엘엔지와 같은 천연가스도 없어서 전부 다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런 열악한 상황인데도 전 세계에서 오 위를 하고 있다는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일 등은 이제 볼륨 면에서 이제 전 세계에서 이제 중국이 가장 일 등 하고 있죠. 아, 중국은 땅도 넓고 천연자원이 아주 많습니다. 기름도 있고 석탄도 있고, 그래서 이제 중국이 전 세계에서 일 등 하고 있고요. 이 등이 이제 미국이고요. 아, 그 다음에 일본도 우리나라하고 처지가 비슷하죠. 천연자원이 없고, 어, 일단 석유화학이 강하죠. 그래서 삼 등이 일본, 그 다음에 독일, 그 다음에 한국이 오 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석유화학 그 제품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가 에틸렌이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에틸렌 생산 능력을 갖고도 이제 순위를 매기기도 합니다. 아, 지금 보면은 이제 미국이 에틸렌에서는 이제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최근에 아주 셰일가스가 터져갖고요. 아주 그 저 셰일가스로부터 아주 쉽게 에틸렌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에서 일 등 에틸렌 생산 국가는 이제 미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사우디. 사우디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이제 그 원유만 팔아먹, 팔아먹지를 않고요. 어, 다양한 석유화학 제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석유화학 국가로 이제 변신하고 있습니다. 에틸렌 생산 능력에서는 사우디가 삼 위, 한국이 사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제조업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석유화학이 오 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출 품목도 이제 사 등을 하고 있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부가가치 측면에서 이제 국내 제조업 중에서 이제 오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장 수로 따지면은 국내에는 사백이십오 개의 석유화학 관련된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조업 중에서는 이제 육 위를 차지하고 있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종업원 수로 따지면은 이제 석유화학 산업 쪽에 이제 삼만 사천 명이 고용되고 있고요. 제조업 중에서는 이제 팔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석유화학은 이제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다른 분야보다는 좀 인원 고용이 조금 적지만 그래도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석유화학 쪽에서는 삼만 사천 명이고요. 하지만은 이제 후방 산업에 일만 이천 명, 그 다음에 전방 산업에 삼십팔만 명, 아주 높은 고용 그 효과가 있는 아주 중요한 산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출액 기준으로 이제 전 세계의 세계적인 화학 기업 이제 top 텐을 이제 적어놨는데요. 이거 한번 저 같이 한번 보죠. 전 세계에서 넘버원 화학회사 하면은 이제 다우 듀폰이죠. 어, 미국 회사고요. 일단은 그 석유화학 부분을 이제 화학 관련 부분을 합쳤기 때문에 다우하고 두, 듀폰이 이제 합병됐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넘버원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독일의 바스프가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의 시-, 시노펙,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의 사빅, 일본의 미쯔비시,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순위에서 따지면 이제 십 위에 우리나라의 엘지켐이 여기에 이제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십일 위에 롯데케미칼, 에스케이, 그 다음에 지에스칼텍스, 한화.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화학회사들이 전 세계에서도 높은 랭크에 그 포진하고 있는 거죠. 어, 여기는 지금 국내에서 이제 볼륨별로 어, 그 화학기업의 이제 top 텐을 적어놨는데요. 한번 저하고 한번 같이 보죠. 일단은 매출액 기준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엘지화학이 일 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종합화학, 한화토탈, 롯데케미칼, 지에스칼텍스, 여천 엔씨씨, 현대케미칼. 현대케미칼은 이제 현대오일뱅크하고, 어, 현대오일뱅크 산하에 있는 그 석유화학 회사고요. 그 다음에 한화케미칼, 금호석유화학, 에스오일 이렇게 이제 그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국별로 이제 에틸렌 생산 능력은 이제 미국이 일 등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한국이 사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업체별로 에틸렌 생산 능력을 이제 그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 말은 이제 그 국내에서 이제 엔씨씨를, 음, 엔씨씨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엔씨씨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는 이제 일 등은 이제 엘지화학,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 여천 엔씨씨, 한화토탈, 에스케이종합화학, 대한유화 여섯 개사가 이제 국내에서 엔씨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요쪽 부분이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석유화학 제품 중에서 가장 잘 팔리고 있는, 즉 베스트셀러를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석유화학을 쭉 그 공부해 오신 분들은 다 요 내용을 이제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저하고 다시 한번 이제 복습 한번 해보죠. 엔씨씨 그 설비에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여섯 개의 성분, 그걸 우리들은 이제 기초 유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 상대로 시험도 많이 내는 건데요. 엔씨씨에서 나오는 기초 유분 여섯 가지를 대라. 어, 그럴 때 이제 요걸 대면 되는 겁니다. 카본 두 개, 씨투의 에틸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씨쓰리 프로필렌, 그 다음에 카본 네 개의 씨포 부타다이엔, 카본 여섯 개의 벤젠, 그 다음에 톨루엔, 자일렌. 여섯 가지가 이제 기초 유분입니다. 그래서 요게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중요한 성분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석유화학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선조 여섯 개가 여기에 포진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초 유분을 갖고 한번 인간이 한 번 더 손을 더 탄 거, 어, 한 단계 더 나간 것들을 우리들은 중간 원료라고 해갖고요. 이렇게 또 우리가 또, 어, 따로 이렇게, 이렇게 포진하고 있습니다. 아, 중간 원료는 보면은 이제 자일렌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isomer가 ortho, meta, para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 다 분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ortho xylene을 우리들은 오엑스라고 표시를 하고요. 요 오엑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산화하게 되면은 phthalic anhydride 가고, 요거는 이제 가소제로 가게 되는 아주 중요한 원료가 바로 이제 ortho xylene이 되는 거죠. 메타자일렌 같은 경우는 이제 산화를 시키면은 아이피에이로 가고요. 요거는 이제 isophthalic acid가 돼갖고, 어, 이제 폴리에스터의 또 주된 원료가 되는 거고요. 파라자일렌 아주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이제 볼륨으로도 아주 큰데, 파라자일렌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산화를 시키게 되면 이제 티피에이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중요한 이제 피이티의 원료가 되는 거죠. 씨에이치는 이제 사이클로헥산의 약자고요. 벤젠을 이제, 어, 환원을 시키게 되면 사이클로헥산이 되고요. 요 사이클로헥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산화를 시키게 되면 사이클로헥사논이 되고요. 그걸로부터 카프로락탐이 되고, 또 카프로락탐은 이제 나일론 식스의 아주 중요한 원료가 되는 거죠. 한편 에스엠이라고 있습니다. 에스엠은 이제, 어, 에틸렌하고 벤젠하고 반응시켜서 만든 거고요. 그게 바로 이제 스타이렌이고, 이제 스타이렌 모노머를 우리들은 에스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디씨도 한번 제가 그 저 씨투 케미칼에서 한번 언급을 했었죠. 에틸렌을 chlorination 시키게 되면은 에틸렌 dichloride가 되고요. 요 이디씨 같은 경우에서 이제 에이치씨엘이 한번 빠지게 되면 이제 브이씨엠, vinyl chloride 모노머가 되고, 브이씨엠은 바로 피브이씨의 아주 중요한 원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 원료도 석유화학 쪽에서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꼭 머릿속에 이제 집어넣어 주시길 바랍니다. 한편 이제 기초 유분이라든지 중간 원료를 갖고요. 그 다음에 우리들은 합성 수지, 플라스틱을 만들 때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섬유를 만들 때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합성 고무를 만들 때도 사용합니다.
이거 다시 한번 저하고 복습을 해볼까요? 어, 플라스틱 수지 중에서 가장 넘버원 하면 역시 폴리에틸렌이죠. 그래서 폴리에틸렌 같은 경우는 이제 세 종류가 있습니다. Low density polyethylene, 엘엘디피, linear low density polyethylene, 에이치디피. 요 세 가지가 이제 베스트셀러에 이제 반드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필렌을 중합하게 되면 폴리프로필렌, 그 다음에 스타이렌을 중합하게 되면 폴리스타이렌, 그 다음에 이피에스는 Expanded Polystyrene의 약자고요. 요거는 이제 폴리스타이렌에다가 이제 발포를 시키면은 발포된 폴리스타이렌을 얻을 수가 있고, 어, 여러분들 그 스티로폼을 연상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발포 폴리스타이렌은 우리들은 이피에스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장재의 number one, 거의 어, 대표적인 외장재 재료에 이제 에이비에스라고 있는 거죠. 아크릴로나이트라일, 부타다이엔, 스타이렌, 요 세 가지의 모노머를 공중합한 copolymer 에이비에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vinyl chloride를 중합하게 되면 피브이씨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요 여섯, 요 정도가 이제 아주 중요한 이제 합성 수지에 이제 있습니다. 한편 이제 기초 유부지라든지 중간 원료를 갖고요, 우리가 의복에 쓰이는 섬유도 이제 만들고 있죠. 섬유에 이제 number one 하면 거의 이제 폴리에스터가 있고요. 특히 이제 피이티 섬유가 가장 이제 베스트셀러고, 이제 피이티를 만들려 그러면 에틸렌 글라이콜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티피에이, terephthalic acid, 그 다음에 디엠티. 요 세 개는 이제 피이티를 만드는 이제 아주 중요한 재료가 되는 겁니다. 한편 아크릴로나이트라일은 이제 중합하게 되면 이제 펜이라고 돼 갖고요. 아크릴 섬유 만들 때 이제 사용되는 거고요. 씨피엘엠은 이제 카프로락탐의 약자로 이제 많이 쓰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중합하게 되면 이제 나일론 식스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고분자의 중요한 응용 중에 하나가 이제 러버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합성 고무 만들 때도 우리가 어, 이러한 기초 유분자라든지 중간 원료를 사용하게 될 때, 역시 대표적인 합성 고무하게 되면은 이제 스타이렌하고 부타다이엔을 공중합시킨 에스비알이 되는 거겠죠. 보통은 이제 러버는 그 라텍스 중합을 많이 합니다. 에멀전 중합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이제 때때로 이제 용액 상태에서 이제 solution polymerization 하기 때문에 용액 중합을 해서 얻어지는 어, 그런 에스비알 같은 경우를 에스에스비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엘지화학 등에서 이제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이렌, 부타다이엔 러버 같은 경우는 이제 물에다가 분산되어 있는 에멀전 상태로도 이제 많은 응용이 있기 때문에 역시 에스비 라텍스 형태로도 이제 팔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소부틸렌을 중합시킨 butyl rubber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nitrile rubber, 아크릴로나이트라일하고 부타다이엔을 같이 중합시킨 그런 러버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비 라텍스도 역시 잘 팔리고 있는 베스트셀러고요. 그 다음에 이피디엠이라고 있습니다. E는 에틸렌의 약자고요. P는 프로필렌, D는 디엔. 요 세 가지의 그 모노머를 갖고 만들어진 그런 러버도 있는데 그걸 우리들은 이피디엠 러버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후속적으로 요 미니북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